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칠십칠 년 뱀띠 분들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 속 깊은 지혜와 인연의 복이 크게 열릴 수 있는 달입니다. 오랜 시간 풀리지 않던 고민들, 특히 가족이나 직장 또는 친구와의 마음속 응어리가 부드럽게 풀리는 순간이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 결과가 좀처럼 보이지 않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작은 걱정이 한 번씩 스치며 마음이 불안해졌다면 이번 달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어와 그 흐름을 바꿔줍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기운을 살릴 수 있는 아주 쉽고 따뜻한 방법을 차분하게 알려드릴 테니 꼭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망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을 위한 기도를 마음 가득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칠십칠 년생 뱀띠의 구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유월의 선선한 가을바람이 성숙함을 더하고 을사년의 바탕 위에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조용히 싹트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사주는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안으로 힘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라고 조화로운 에너지를 전합니다. 유월은 금의 힘이 두드러지게 작용하는 달로 뱀띠의 내면에 숨어있던 지혜와 통찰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좋은 시기입니다. 불의 뱀띠가 올해 초부터 다소 경쟁이나 변동의 흐름에 휘둘렸다면 구월은 안정과 성장이 동시에 찾아오며 마음의 복도 더해지는 달이 됩니다. 명리학적으로도 유월의 금은 사년의 불과 중화를 이루어 지나친 열기는 누그러뜨리고 차가운 이성의 힘이 따뜻한 감정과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즉, 마음의 방향성이 바르게 잡히고 결단의 힘이 실리게 되는 흐름입니다. 뱀띠는 본래 관찰력이 뛰어나고 필요할 때마다 지혜롭게 움직일 줄 아는 능력을 가진 띠입니다. 이번 달 그 장점이 극대화되어 작은 일에도 깊은 통찰을 더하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누구보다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가을의 금기운은 뱀띠의 말을 신뢰하게 만들어주며 평소에 생각만 하던 일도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내적 용기가 자라납니다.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점은 마음이 가는 방향대로 새롭게 계획을 짜보고 느긋하게 한 발 한 발 실천해보는 것입니다. 조급함은 내려놓고 지금 내 자리를 충실히 가꾸자는 마음으로 일상을 꾸려나가면 흙에 새싹이 뿌리내리듯 삶의 탄탄한 기초가 다져집니다. 또한 친구나 가족, 동료들에게 작지만 진심이 담긴 말을 건네는 것도 큰 복을 부릅니다. 구월 뱀띠에게 좋은 일이 있다면 평소 자신이 애써왔던 노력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정받거나 주변에서 칭찬과 신뢰를 받는 계기가 생깁니다. 내실을 다지는 과정에서 금전상으로도 작지만 소중한 이익이 들어올 수 있고 누군가의 조언이나 도움이 나에게 큰 힘이 되는 일이 펼쳐집니다. 특히 오래된 고민이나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있다면 이달 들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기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작은 모임에 뜻밖의 초대로 불리우는 기회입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작은 약속이 내 인생의 귀인을 불러오는 계기가 되고 그 인연이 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이 움직이면 곧장 행동으로 옮기는 적극성이 여러 행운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로는 지나친 걱정이나 속내를 혼자 끌어안는 것입니다. 고민이 생기면 주변에 자연스럽게 털어놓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하듯 걱정마저도 시간 속에서 흘러갈 뿐입니다. 오히려 조용히 마음을 비우고 한 번 더 숨을 고르면 뜻밖의 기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모든 순간이 내 편이 되어줄 구월이니 자신을 믿고 차분히 한 걸음 내딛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칠 년생 뱀띠의 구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뱀띠분들께 참 반갑고 따스한 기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나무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이맘때 땅속에서부터 올라오는 작은 에너지가 내 안에 잠든 복을 깨우는 달이랍니다. 올해 전체 흐름은 크고 맑은 울림이 퍼지는 강물처럼 조용히 흐르지만 구월에는 특히 밝고 상쾌한 기운이 퍼져 마음도 금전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하고 주변을 잘 살피는 성향인데 이번 달엔 작은 기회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눈치 빠르게 움직이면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의 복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올해와 이 달의 기운은 서로 맞잡고 도우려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조용히 생각을 모은다면 새로운 재물의 문이 열릴 가능성이 무척 높아집니다. 특히 구월에는 금의 기운이 뱀띠에게 잔잔하게 번져 갑자기 크게 튀기보다는 작은 행운이 차곡차곡 쌓이며 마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흐름이라 무리한 승부보다는 안정적으로 한 걸음씩 내딛는 게 유리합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꾸준히 해왔던 모든 일에서 성과가 눈에 띄게 드러난다는 데 있습니다. 평소 뿌려둔 씨앗이 어느새 싹을 틔우는 것처럼 남이 미처 알아채지 못했던 노력과 배려가 누군가의 칭찬이나 예기치 않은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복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지난 시간에 정성과 신중함이 쌓여온 덕분이라서 더욱 뿌듯하고 기쁠 수 있는 달입니다. 유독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재물에 대한 계획을 조금 더 세밀하게 점검하고 그 계획을 실천하는 데 집중하는 일입니다. 소박한 마음으로 허투루 쓰지 않는 지혜만 있다면 어떤 지출도 다시 나에게 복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이니 꼭 잊지 않고 실천해야 합니다.
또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손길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내가 도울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기꺼이 마음을 나누는 것이 훗날 훨씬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좋은 씨앗이 됩니다. 이번 구월 뱀띠에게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난다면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과의 뜻밖의 만남이나 한동안 멀리했던 친구나 친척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와 작은 선물이나 예상치 못한 수입이 따라오는 흐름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인연은 금전뿐 아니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복이라 자연스럽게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내 생활 반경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작은 변화나 평소와 달리 자주 듣게 되는 좋은 이야기, 그리고 갑자기 찾아오는 친절한 인연입니다. 이런 순간엔 큰 욕심내지 말고 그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 신호는 금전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아주 큰 행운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리해서 남을 따라가려 하거나 마음이 조급해져 즉흥적으로 씀씀이가 커지는 행동입니다. 이런 흐름은 잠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한 번만 더 심호흡하고 조용히 상황을 살핀다면 다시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나의 중심을 지킨다면 모든 조심함도 결국에는 더 큰 금전복으로 이어지는 희망의 밑거름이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칠 년생 뱀띠의 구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의 에너지는 가을 바람처럼 선선해지면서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각이 맑아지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특히 나무와 불이 서로 힘을 합쳐 조화를 이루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뱀띠는 원래 집중력이 뛰어나고 관찰력이 좋은 띠인데 이번 구월에는 이 능력이 아주 돋보이게 됩니다. 마치 숲속에서 조용히 움직이다가 기회를 낚아채는 뱀의 본성처럼 예상치 못한 순간 반짝하는 기회가 찾아오니 마음을 활짝 열고 세심하게 주변을 둘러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월은 나무의 기운과 쇠의 기운이 만나는 달이라 평소 성실하고 꼼꼼하게 살아온 뱀띠일수록 곁에 지나가는 작은 행운들도 놓치지 않고 잡게 됩니다. 이달 가장 좋은 점은 가족이나 오랜 친구 혹은 오랫동안 알고 지낸 동료로부터 귀한 정보가 들어오거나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마음을 나눴던 사람이 문득 안부를 전할 수도 있고 오래된 재능이 새삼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친절과 인연, 오래된 취미나 기술에서 예상하지 못한 재물의 기회가 싹 트는 흐름이니 삶의 작은 부분도 소중히 여기면 좋겠습니다. 구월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더 자주 사람들과 소통하고 예전 인연들에게 안부 인사를 건네보는 일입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에도 따뜻한 복이 깃들어 있습니다. 또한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 애쓰기보다는 가까운 이들에게 마음을 살짝 열어 조언을 구하거나 고민을 나누면 그 안에서 새로운 길이 열리기 쉽습니다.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도 보입니다. 갑자기 막혔던 일이 풀리거나 기다려온 연락이 오고 작은 투자나 복권, 혹은 모임에서 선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 평소 성실함이 쌓인 복이 때를 만나 터지는 것입니다. 지인들로부터 의외의 제안이 들어오거나 예전에 손대봤던 작은 사업, 취미가 소소한 부수입을 안겨줄 수도 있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 잘 연락하지 않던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이런 소식이 있다고 먼저 연락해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부담 갖지 말고 밝은 마음으로 대답해주면 뜻밖의 인연이 복을 불러들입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예전 함께 했던 취미, 동아리 등에도 적극적으로 얼굴을 내밀면 그 안에서 귀한 만남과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너무 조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남의 말만 듣고 덜컥 마음을 쓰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수가 생기더라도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모든 일이 인연 따라 흐른다고 믿고 너그럽게 받아들이면 작은 어려움도 곧 좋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구월은 마음을 열고 소통하고 작은 인연과 기회를 소중히 여길 때 예상을 뛰어넘는 횡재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제 칠십칠 년생 뱀띠의 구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짙은 파랑과 산뜻한 연두빛이 특히 큰 도움을 주는 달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마음을 맑게 하고 주변과의 조화를 생각해야 할 때 자연에서 빛나는 색을 가까이 두면 그 자체로도 복이 쌓인다고 하지요. 파란색은 물처럼 부드럽게 흐르는 기운을 불러오고 연두색은 싹이 트는 새벽 들녘처럼 새로운 시작의 힘을 더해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을 옷이나 소품에서 활용하면 평소보다 마음이 평온해지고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기회도 쉽게 다가오게 됩니다. 올해 운의 흐름과 이번 달의 기운을 함께 살펴보면 칠십칠 년생 뱀띠에게는 작고 조용한 변화의 바람이 부는 시기입니다. 올해 전체적으로는 나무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는 해인데 이번 구월에는 쇠의 기운이 강하게 더해지면서 지난 여름 내내 잠잠했던 금전운이 서서히 살아나는 모습이 보입니다. 뱀띠는 원래 사려 깊고 신중한 성향이 강합니다. 덕분에 새어나가는 돈도 잘 막고 쓸데없는 소비를 줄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이런 신중함이 더욱 빛을 발하며 작은 절약 한 번이 훗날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씨앗이 됩니다. 특히 구월에는 예전부터 쌓아온 경험과 인연이 귀한 결실로 맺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 꾸준히 해오던 일이나 잠시 미뤄둔 재능이 새로운 수입의 문이 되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와 오랫동안 이어온 약속이나 작은 부탁이 생각지도 못한 보답으로 돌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조금 더 열고 부탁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 너그럽게 받아들여 보시길 권합니다. 이럴 때야말로 불교에서 강조하는 인연의 복이 실제 삶 속에서 열리는 때지요. 또한 이번 구월은 마음 한구석에 품었던 작은 걱정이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이 씻은 듯이 사라지는 시기입니다. 혹시라도 금전적으로 염려되는 일이 있었더라도 지나고 나면 오히려 득이 됨을 느끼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걱정을 내려놓는 순간 새로운 복이 채워진다고 하지요. 그러니 잠시라도 마음을 비우고 작은 베품이나 선행을 실천해 보세요. 이럴 때는 남을 위한 한마디가 나를 위한 복으로 되돌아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월의 뱀띠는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금전적인 힌트나 정보가 쉽게 들어옵니다. 조용히 듣고 자신만의 판단을 더해보면 계획하지 못했던 수입이 들어오는 달이 됩니다. 대화 중 우연히 알게 된 기회가 훗날 큰 재물로 이어질 복이니 열린 귀와 따뜻한 말을 항상 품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이어갈 때 금전의 흐름도 평온히 이어집니다. 이번 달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배가 되는 복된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칠 년생 뱀띠의 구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일 일과 이십삼 일 이 두 날은 뱀띠 분들에게 금전의 흐름이 맑아지는 날입니다. 불교에서 말하길 만사가 때를 맞추면 조화롭고 바람이 산에 부딪혀도 결국 구름이 되어 온 세상에 이로움을 내린다 하셨지요. 마찬가지로 이달 뱀띠의 금전의 흐름도 조용히 모아졌다가 뜻밖의 기쁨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구월은 가을의 문턱을 넘어 서늘한 바람이 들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뱀띠에게는 이 시기 특유의 맑은 기운이 재정적으로도 좋은 기회와 만남을 이끌어줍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는 구조는 사주명리에서 보면 묵묵히 힘을 쌓아온 이들에게 보상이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오랜 시간을 지나 싹을 틔우는 것처럼 그동안 차분히 쌓아온 내공이 이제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뱀띠는 본래 조심성도 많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부분을 세심하게 챙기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특히 자신이 준비해온 작은 아이디어나 계획이 큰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혹은 우연히 알게 된 지인의 소식 속에서 뜻밖의 재물 기회가 열릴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니 평소보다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베푸는 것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혹시 그동안 금전적으로 답답함을 느꼈던 분이 계시다면 이번 달은 작은 행운이 연달아 터져주고 특히 십일 일과 이십삼 일에는 선물처럼 반가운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일상의 흐름 속에서 얻는 작은 이익이나 남의 칭찬, 고맙다는 인사까지도 소중히 여긴다면 복은 더욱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불교의 법문에서도 마음을 내려놓고 흐름에 맡길 때 진정한 이로움이 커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번 달에는 불안한 생각보다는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충실하면 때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길이 열리는 한 달이 됩니다. 만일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계획과 달라진 부분이 있더라도 이는 더 큰 행운을 맞이하기 위한 작은 변화일 뿐이니 너무 걱정하거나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뱀띠분들의 부지런함과 밝은 마음이 복을 부르는 달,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내딛는 만큼 뜻밖의 기회와 기쁨이 곳곳에서 피어나는 구월이 펼쳐집니다.